뭐 하세요?
살 수가 없어. 아침에
어디 한번 봅시다. 뭐?
이거.
아유, 아, 망.
예. 예.
나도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안 하면 못 살아요.
예.
못 살아. 눈에 들어가고 찌르고.
예, 예, 계속 앵앵거리.
아우, 와이프가 나를 그래 좋아해야 되는데.
<laughs>
그놈들이, 요 막, 이 순간도 막 다니더네.
예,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돌 골라내잖아요. 큰 돌.
내보다 더 큰 돌이 있어요?
예, 이런 잔디도 딸려오고.
내보다 더 큰 돌을 드러내야지. 오늘 아침 연못에 청태가 자꾸 끼요. 청태가 끼어 좀 건져냈는데, 청태를 어떻게 없앴지? 혹시 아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 청태를, 연못에 청태 없애는 방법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
그럼 한 개만 얹어야 되겠다.
후이! 자, 고추 안 맵나?
아, 그래도 수렵지 않네.
정성을 다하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열심히 화단 정리하고 물 주고 잔디에 물 푹 주고 일출도 약간 보고 이제 날이
내 무릎에 일출을 언제 봤어요? 내 무릎.
해가 뜨면서 굉장히 더워졌습니다. 그래서 샤워하고 <laughs> 밥을 먹으러 앉았는데 고추전, 고추 매운데 고추전하고 감자 볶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일단 이걸 놔야 되죠.
고추장 좋아하시는 모양이십니다.
놓고
이건 뭐 다 고추 다 되겠죠.
이걸 놔야 돼.
예.
이거 유명한 마약.
고추 다 되기요.
마약. 짭조름하게 두 숟갈 넣고
고추장 넣고,
고추장 <laughs> 오이장 넣고. 너무 많이 넣었나?
참기름 넣고,
참기름 넣고.
예.
참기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내가 볼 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
내 마음대로 놔. 예.
김치도 넣자.
김치 조금 나요.
예?
조금.
왜요?
응?
좀 렌즈에 못 넣었어요.
아, 이 김치찌개 있는 거. 비주얼이 너무 벌겋잖아. <laughs>
맛나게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예.
젓가락 필요 없지 싶은데.
저는 밥 위에 감자 한 개 얹어가지고.
고추장.
가위가 시원찮네.
매콤한데요?
전화.
응?
전화 거.
맛있다, 맛있다. 맛있다.
맛있어요?
네. 아우.
너무 맛있어요?
예.
<laughs>
진짜 맛있어. 요즘 배추철이 아닌데도 진짜 맛있네. 한 숟가락 해보입시다. 맛있다, 맛있다.
맛있다 해요. 응? 간장을 넣어놓고. 응. 참기름을 많이 나가 간장이 찝히질 않네.
고추가 좀 전이 매콤하네, 그죠?
그래도 많이 매운 건 아니고.
예. 예.
아유. 이제 한 입 다 들어간다. 맛있어.
예.
여보는 왜 이렇게 맛있게 하죠?
예.
내 집만 맞게 하나?
음.
아닌가?
신랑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으면 맛이 그 비례하죠.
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건가? 정성?
예.
비빔밥 맛있다.
예.
감자볶음 비빔밥. 맛있어. 한 장 다 먹었어요. 두 장이라.
두 잔째.
두 장 보자.
예. 더 먹어요. 예?
맛있어. 배가 너무 부른데.
입은 맛있고, 그죠?
배가 너무 부른데 자꾸 땡기네요.
나도 먹으면 안 되는데 입은 맛있고.
먹을 거 다 먹었어 벌써.
먹을 게 없네.
그래서 고추찜. 고추 국년입니다. 고추 국년.
음.
아, 고추하고 이러면 어때? 이마에 땀이 약간 서린다.
전이 맛있다.
아이고. 여러분, 점심 간단하고 배부르도록 잘 먹었습니다. 그러나 누군가는 수고를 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
잘 먹었습니다.
예.
뭐, 촌에 살면서 뭐 별거 있나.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거지.
예.
진짜, 진짜 맛있다. 이 배는 부른데 딱 땡긴다.
응. 다 먹어서.
응?
다 먹어요.
숨도 못 쉴 테. 여러분 뭐,
드라마를 보든가, 아, 고마워요.
안 먹어?
예. 드라마를 보든가 뭐 이래 놀면서 소화를 시켜.
이래도 되나? 이래도 돼. 다 먹었어.